안녕하세요. 주님의 평강이 가득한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7년이 지난 뒤에 야곱이 라반에게 말하였다. 약속한 기한이 다 되었습니다. 이제 장가를 들게 해주십시오. 라헬과 결혼하겠습니다. 라반이 그 고장 사람들을 다 청해놓고 잔치를 베풀었다. 밤이 되었을 때 라반은 큰딸 레아를 데려다가 신방으로 들여보냈는데 야곱은 그것도 모르고 레아와 동침하였다. 라반은 여종 실바를 자기 딸 레아에게 몸종으로 주었다. 아침이 되어서 야곱이 눈을 떠보니 레아가 아닌가. 야곱이 라반에게 말하였다. 외삼촌께서 저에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제가 그동안 라헬에게 장가를 들려고 외삼촌 일을 해드린 것이 아닙니까? 외삼촌께서 왜 저를 속이셨습니까? 라반이 대답하였다. 큰 딸을 두고서 작은 딸부터 시집 보내는 것은 이 고장의 법이 아닐세. 그러니 이래 동안 초래 기간을 채우게. 그런 다음에 작은 아이도 자네에게 주겠네. 그 대신에 자네는 또 7년 동안 내가 맡기는 일을 해야 하네. 야곱은 그렇게 하였다. 그가 레아와 이래 동안 지나고 나니 라반은 자기 딸 라헬을 그에게 아내로 주었다. 라반은 여종 빌하를 자기 딸 라헬에게 몸종으로 주었다. 야곱이 라헬과 동침하였다. 야곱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였다. 그는 또다시 7년 동안 라반의 일을 하였다. 주님께서는 레아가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것을 보시고 레아의 태를 열어주셨다. 라헬은 임신을 하지 못하였으나 레아는 마침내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다. 그는 속으로 주님께서 나의 고통을 살피시고 나에게 아들을 주셨구나. 이제는 남편도 나를 사랑하겠지 하면서 아기 이름을 르우벤이라고 하였다. 그가 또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다. 그는 속으로 주님께서 내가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여 하소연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이렇게 또 아들을 주셨구나 하면서 아이 이름을 시므온이라고 하였다. 그가 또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다. 그는 속으로 내가 아들을 셋이나 낳았으니 이제는 남편도 별수 없이 나에게 단단히 매이겠지 하면서 아이 이름을 레위라고 하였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그는 속으로 이제야말로 내가 주님을 찬양하겠다 하면서 아이 이름을 유다라고 하였다. 레아의 출산이 그쳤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 라는 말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있다 라는 뜻이죠. 이것을 통하여 항상 겸손해야 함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을 각각 자기의 입장에서 다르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유머예요. 진짜는 아니고 유머인데요. 말씀을 시작하면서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 이것을 절대주의자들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뛰는 놈 위에는 반드시 나는 놈 있다. 예외가 없죠? 반드시. 이번에는 상대주의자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해석을 해요. 뛰는 놈이 있기 때문에 나는 놈이 있다.
낙관주의자입니다. 뛰는 놈도 언젠가는 날 수 있는 때가 온다. 반대로 비관주의자입니다. 나는 놈도 언젠가는 뛸 수밖에 없는 때가 온다. 방금 낙관주의자들은 뛰는 놈도 언젠가는 날 수 있는 때가 온다라고 소망적이고 긍정적인 것에 반해 이들은 부정적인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꼭 이것이 나쁘게만 생각할 건 아닌 것 같아요. 만약이라는 가정을 하고 plan B를 세우기 때문이에요. 이번에는 인도주의자입니다. 뛰는 놈과 나는 놈이 어우러지는 정겨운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현실주의자, 뛸 수는 있어도 날려고 하다간 떨어져 죽는다. 정말 현실적이죠? 수학자, 나는 놈의 날개짓은 나눗셈에 대해 닫혀 있을 거야. 마지막으로 생물학자, 뛰는 놈은 다리가 있고 나는 놈은 날개가 있다. 여러분 어떠세요? 유머이지만 그럴듯한 해석들 아닌가요? 자, 그러면 크리스천들의 해석은 어떨까요? 성경의 해석은 어떨까요? 여러 가지 해석들이 가능하겠지만 오늘 본문을 기초로 해서 말씀드리면 심은 대로 거둔다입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 뛰는 놈은 걷는 놈보다 뛰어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우월하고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걷는 놈을 무시하고 속여요. 그리고 당연히 이기죠. 왜냐하면 너는 걷고 나는 뛰니까. 하지만 이 원리는 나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돼서 나는 놈한테 내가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심은 대로 거두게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는 야곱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있는데요. 야곱이 바로 이런 사람이에요. 그는 뛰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라반은 나는 사람이었고 야곱은 자신의 형 에서에게 심었던 것을 그대로 거두게 됩니다. 21절에 보니까 드디어 7년이 지나 야곱이 라반에게 라헬과 결혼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약속한 기간이 끝났으니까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라반은 사람들을 다 부르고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라반의 속셈은 라헬이 아니라 첫째 딸 레아였습니다. 야곱을 속인 거죠. 그런데 이 모습을 보면서 상식적으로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어떻게 레아와 라헬을 구분을 못했을까? 7년을 같이 있었는데 라고 의아해할 수도 있을 거예요. 여기에 대해 답할 수 있는 몇 가지 단서들이 있는데 22절에서 잔치, 23절에서 밤, 그리고 당시 결혼 문화입니다. 먼저 잔치입니다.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결혼식 피로연이 아니에요. 잔치는 일주일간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잔치에는 꼭 필요한 술이 있어요.
야곱은 아마도 술에 잔뜩 취해 있었을 거예요. 두 번째는 밤입니다. 여러분, 밤은 어두워요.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요즘처럼 전기가 있어서 대낮처럼 밝은 것도 아니고 당시에는 밤이 되면 지금보다 더 어두웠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당시 결혼 문화입니다. 신랑과 신부가 하룻밤을 지내게 되는데 이때 신부는 얼굴과 몸을 큰 베일로 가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종합해 보면 야곱은 술에 취해 있었고 특별히 마지막 밤에는 더 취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밤에 신부가 얼굴과 몸을 베일로 가렸어요. 완전 범죄입니다. 간교한 야곱도 걸려들었어요. 라반은 나는 놈이었기 때문에 7년이 돼서 결혼을 요구하자 사람들을 불러 잔치를 열었어요. 레알과의 결혼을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술에 잔뜩 취해 있었고 신부의 얼굴은 알아볼 수 없었어요. 이것을 노린 라반은 야곱이 사랑한 라헬이 아니라 레아를 신부로 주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야곱은 그제서야 자기가 속은 것을 깨달았어요. 그는 분노했지만 라반은 이런 그를 설득하기 시작했어요. 26절이죠. 큰 딸을 두고서 작은 딸부터 시집 보내는 것은 이 고장의 법이 아닐세. 물론 이것은 당시 문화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반은 분명히 야곱을 속인 거예요. 왜냐하면 애초에 야곱이 라헬하고 결혼하기 위하여 7년을 일하기로 계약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계약 위반이에요. 물론 라헬과 결혼을 하긴 했어요. 하지만 레아하고도 결혼을 했습니다. 동시에 두 명의 아내를 얻은 거예요. 하지만 마냥 기쁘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레아는 사랑하는 여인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결국 야곱은 자신이 속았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7년을 일하게 됩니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 심은 대로 거둔다. 여러분, 야곱에게 꼭 맞는 말이 아닐까요? 그는 아버지 이삭을 속였어요. 형 에서로 분장했고 여기에 1등 공신 어머니 리브가도 있었습니다. 완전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그러나 그 역시 완전 범죄로 라반에게 당했습니다. 자신과 어머니 리브가가 하나가 되어 아버지 이삭을 속인 것처럼 라반과 그의 첫째 딸 레아가 하나가 되어 야곱을 속였어요. 자신의 형 에서로 분장해서 이삭을 속인 것처럼 레아 역시 얼굴과 몸을 가리고 라헬처럼 행동하여 야곱을 속였습니다. 참 이것을 보면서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지만 어떻게 속이는 방법까지 이렇게 비슷한지 모르겠어요.
심은 대로 거두는 야곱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심지 말자입니다. 여러분이 혹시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심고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고 심는 것을 멈추시길 바랍니다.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심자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심고 있다면 계속해서 심으시길 바랍니다. 환경이나 다른 어떤 이유에서 멈추지 마시고 계속 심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교회에서 봉사이든지 헌신이든지 기도이든지 중보기도이든지 섬김이든지 성경 공부이든지 매일 예배와 성경 통독이든지 지역 봉사라든지 그 어떤 것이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계속해서 멈추지 말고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이에요. 우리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은 심지 않고 기뻐하시는 것은 심어 나가기를 기도하고 바랍니다. 두 번째는 31절부터 35절까지인데요. 레아를 통하여 야곱은 4명의 아들들을 낳게 됩니다. 첫 아들들이죠. 르우벤, 시몬, 레위, 그리고 유다입니다. 자, 그런데 레아는 야곱에게 사랑을 받지 못했어요. 야곱이 사랑하는 사람은 라헬이었어요. 그런데 라반에게 속아서 억지로 레아와 결혼을 했고 처음부터 사랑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녀를 사랑할 리가 없죠. 그래서 레아는 외롭고 고통 속에서 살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이런 모습을 보시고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31절이죠. 레아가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시는 것을 보시고 레아의 태를 열어주셨다. 하나님께서는 레아가 비록 야곱에게 사랑을 받지 못하였지만 그녀를 긍휼히 여기사 그녀의 태를 열어주셔서 자녀를 낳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32절에 여기에 감격하여 르우벤이라고 이름을 지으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고통을 살피시고 나에게 아들을 주셨구나. 이제는 남편도 나를 사랑하겠지. 33절에서 시므온을 또 낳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내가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여 하소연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이렇게 또 아들을 주셨구나. 계속해서 34절입니다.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속으로 내가 아들을 셋이나 낳았으니 이제는 남편도 별 수 없이 나에게 단단히 매이겠지 하면서 아이 이름을 레위라고 하였다. 35절입니다. 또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다. 속으로 이제야말로 내가 주님을 찬양하겠다 하면서 이름을 유다라고 하였다. 레아의 출산이 그쳤다.
이제 그녀는 만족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인정받고 남편의 사랑을 받을 것이라는 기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공평하심과 긍휼을 볼 수 있습니다. 레아는 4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그리고 이것으로 인하여 야곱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반면에 라헬은 태가 닫혀 자녀를 낳을 수가 없었습니다. 31절이죠. 라헬은 임신을 하지 못하였으나, 물론 나중에 하나님께서 태를 열어주셔서 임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레아가 먼저입니다. 그래서 레아는 야곱에게 사랑을 받지 못하지만 자녀가 있고, 라헬은 야곱에게 사랑을 받지만 자녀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평하심입니다. 레아는 버린 자식이 아니에요. 라헬만 사랑받는 자녀가 아니라 레아와 라헬 모두 하나님이 공평하게 사랑하시는 자녀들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평하심과 그분의 긍휼이 레아를 살리셨고 야곱의 가정을 살리셨고, 그렇죠? 만약에 레아가 자녀를 낳지 못했거나 또는 라헬이 먼저 자녀를 낳았다면 야곱의 가족은 한쪽으로 치우치는 불균형한 가족이 되었고 불편한 가족이었고 불공평한 가족이 되었을 겁니다. 레아 역시 개인적으로 비참한 인생을 살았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레아는 야곱으로부터 비록 완전한 사랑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녀들을 통하여 인정받고 조금씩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추수감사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벌써 2022년도가 끝나가고 있어요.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며 하나님의 공평하심과 그분의 긍휼하심을 생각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아의 그 간절함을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처럼 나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나의 한숨을 웃음으로 바꾸신 것들을 되새기고 찬양을 돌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명의 아들을 통하여 레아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세우신 것처럼 올 한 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위로와 격려와 그 세우심을 되새기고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느 찬양의 가사처럼 이 찬양의 가사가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키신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제 함께 기도하고 찬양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계속해서 꾸준히 성실하게 심어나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합시다. 아프신 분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은 교회 리더들을 위하여, 그래서 담임 목사님, 교역자들, 장로님들, 또 목자, 목녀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찬양과 기도 드리겠습니다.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나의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사랑합니다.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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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만 사랑하리. 나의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사랑합니다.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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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리. 나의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 존귀하신 주님만 사랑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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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리. 나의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주님만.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노래 되시네. 내가 믿는 분 예수, 우리가 속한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아멘. 내가 믿는 분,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내가 믿는 분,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아멘. 아멘.